여러분, 한강 작가 좋아하시죠? 대한민국은 물론 아시아 최초의 여성 노벨문학상 수상자입니다. 정말 자랑스러운 작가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한강 작가의 가장 최신작입니다. 제목은 빛과 실입니다. 이 책은 아주 얇은 책입니다. 한 160페이지 정도 되고 조그마한 문고처럼 되어 있는 책이어서 읽기가 아주 좋습니다. 이 책의 첫 파트는 노벨 문학상 수상자 강연입니다. 이 강연은 이렇게 시작합니다. 한강 작가가 8살 때 쓴 시를 우연히 발견을 합니다. 그 시는 이렇습니다. 사랑이란 어디 있을까? 팔딱팔딱 뛰는 나의 가슴 속에 있지. 사랑이란 무엇일까? 우리의 가슴과 가슴 사이를 연결해주는 금실이지. 그러면서 이 8살 아이가 사용한 단어 몇 개가 지금의 나와 연결되어 있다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그걸 잇는 금실, 빛을 내는 실 해서 제목을 빛과 실이라고 썼더라고요. 그러면서 처음에 썼던 시들, 그리고는 단편 소설들, 그리고 마지막에는 장편 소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. 장편 소설 짧게는 1년, 길게는 7년 걸렸는데 그 기간 동안 내 개인적 삶의 상당한 기간과 쓰는 소설을 맞바꿈하는 것이 좋았다. 그렇게 맞바꿔도 좋다고 할 만큼 중요하고 절실한 질문 속으로 들어가 머물 수 있다는 것이 좋았다는 고백을 이 책에서 하고 있습니다. 한강 작가는 대외활동을 하지 않는 분이어서 개인적으로 어떤 분인지 참 궁금합니다만 이 책을 읽어보니까 한편으로는 따뜻한 마음도 느껴졌고 또 한편으로는 사회적 문제나 자기가 풀었으면 하는 문제에 천착하는 프로로서의 장편소설가의 면모가 보이는 것 같아서 저는 아주 좋았습니다. 요 글씨와 시가 실제로 한강 작가가 8살에 썼던 시라고 합니다. 어떻게 8살짜리 꼬맹이가 이런 시를 쓸 수 있는지 정말 경이롭습니다. 함께 한번 읽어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소개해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